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아, 요즘 막 찬바람 불고 이제 선선해지기 시작했는데 구월 말에서 시월 초가 되면 아, 특별히 직장인들한테 이렇게 그 많이 들어오는 고민 상담, 이 종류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주제가, 토픽이 뭔가 하면, 아, 이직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퇴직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런 얘기들이 이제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계절 탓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근데 이제 어떤 한 분은 이제 출근하면서부터 아, 퇴근하고 싶다. 아, 어떻게 하면 이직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아침부터 하니 이걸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이제 말씀해 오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시지 말라고. 다른 분들도 대부분 다 그렇게 <laughs> 생각한다. 막 직장에 가면서 야, 신난다, 즐겁다, 재밌다, 뭐 이렇게 하면 어, 좋죠. 근데 사실 제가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한 마음 습관을 하라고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막 힘들어 하는 거를 너무 나만 그런가 봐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사실 더 많습니다. 그게 솔직한 심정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직이 너무 하고 싶고 아니면 이 회사는 정말 아닌 것 같은데 퇴직을 하면 그럼 난 뭘 하지? 지금 이직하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성공적으로 이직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직장생활 오래 했으니까 직장 현직에 있을 때도 그렇고 지금 이제 직장 수업 이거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도 그렇고 얼마나 그런 이직 뭐 회사 그만두고 싶어 막 이런 데 대해서 이제 고민 상담을 많이 했겠어요, 예전부터. 그런데 이제 그렇게 고민 상담을 하는 거에 한 칠십 퍼센트는 인간관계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자체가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제 사람과의 관계가 힘들어서 난 퇴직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분들이 참 많죠. 그러고 그 이제 직무에 대해서 뭐 비전이 도대체 없는 것 같아, 이 일은. 그러니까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뭔가 지금부터 해야지 뭔가 인생의 비전이 있지 않을까, 그걸 고민하시는 분들도 사실 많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 어, 한번 그 굉장히 그 진중하게 생각해 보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려요, 맨 처음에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절대로, 어, 예전에 이제 현직에 있을 때도, 어, 퇴직을 붙잡지 않고 지금 어, 말씀하시는 분들한테도 아, 그럼 퇴, 퇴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말씀드린 딱 하나 이유는 있어요. 그 뭔가 하면 일이 너무 많아서 못하겠다, 너무 힘들다, 진이 빠진다 라고 했을 때 업무량이 많아서 어, 회사를 그만두고 싶다고 하는 거에는 제가 두말 않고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그럼 퇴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업무량이 많다, 많아서 이렇게 사람이 막 고갈되고 지친다라고 했을 때는 그, 그 사람 자체의 가치관, 그러니까 일을 많이 하는 게 내 가치관에 맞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거든요. 어떤 분들은 거꾸로 이제 일을 많이 해야 굉장히 성취감을 느끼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지 않고 나는 일을 적당히 하고 그 일 외에 다른 거 인생으로 그런 균형을 맞추는 게 내 인생의 가치입니다 라고 할 때는 퇴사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 프로세스, 이제 이런 걸 포함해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퇴사를 하고 성공적으로 이직하기 위해서 어떤 프로세스를 거쳐야 되나? 여기에 대해서 한, 한 가지씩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너무 이직하고 싶다, 퇴사하고 싶다라고 결심, 이렇게 마음이 먹었을 때는 첫 번째, 스스로 퇴사하려는 이유를 분석을 해야 돼요. 나는 왜 퇴사하고 싶은가? 그게 이제, 어, 왜 그걸 첫 번째로 말씀드리나 하면, 그게 정확하게 돼 있지 않으면 일단 퇴사를 해서 다른 회사로 가거나 아니 무슨 창업을 한다 하더라도 똑같은 이유 때문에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관계 때문에 내가 지금 퇴사하려고 하나? 아, 그게 이유라 그러면 그럼 저 회사에 가면은 뭐 그런 인간관계가 엮이지 않을까? 그럼 또 악순환이 될 수도 있고 이렇단 말이죠. 그래서 나는 왜 퇴사하려고 하나를 정확한 인수, 이제 이유를 분석을 해야 돼요. 스스로 제일 잘 알아요. 자, 사람과의 문제, 그 다음에 직무의 어떤, 어, 나하고, 어, 안 맞는다, 직무가 도저히 적성에 행복하지 않다, 그 일 자체가 흥미도 없고 계속 할 필요를 못 느낀다라든지, 그리고 또, 어, 연봉이나 이제 복리후생 이런 쪽이 도대체 처자식하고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거 갖고는 뭐 한 달 먹고 살기도 힘들다. 왜 직장인들 중에서 월급 타는데도 계속 대출 받아야 되고 부모님한테 손 벌려야 되고 이러는 분들도 사실 많아요. 이제 그, 그리고 막 투자 쪽들도 되게 많이 생기잖아요. 막, 어, 그, 뭐 이런 그 뭐죠? 저녁 때 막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아니면 집에서 또 무슨 이제 재택 부업을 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어, 이제 그 뭔가 돈을 더 벌지 않으면 생활이 어려운 이런 분들도 사실 많으세요. 그래서 어떤 걸로라도 이제 이유가 될 수가 있죠. 이제 그런 원인을 정확히 분석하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첫 번째. 그래서 뭐 비전이 없든지 뭐 연봉이 문제가 되든지 뭐 사람이 어, 사람 때문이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일이 너무 많아서 감당이 안 된다라든지 뭐 이제 이유를 이제 밝혀냈어요. 그럼 두 번째는 어떤 건가 하면 그 이유가 딱 나왔잖아요. 그러면 일단 이제 자기한테 시간을 주는 거예요. 아, 이유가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 퇴사를 원하고 있구나, 이직을 원하고 있구나. 그러면 지금 그러면 한 얼마 동안 생각해 볼까? 삼 개월 아니면 육 개월, 뭐 때로는 뭐, 뭐 일 년씩 갈 수도 있겠지만 그건 너무 이제 기니까 삼 개월, 육 개월 동안 이제 자기한테 말미를 주는 거예요. 유예 기간. 어, 생각해 보는 거죠. 자, 난 퇴, 퇴사하고 싶어. 근데 그, 이직을 어떻게 할 건지, 이 퇴사, 지금 퇴사하는 게 맞는 건지 내가 삼 개월 동안 생각을 해보고 결정을 내릴 거야. 데드라인 정하는 거예요. 오늘이 이제 구월, 어, 구월 이십사일인가요, 오늘? 그런데 그럼 삼 개월이면, 자, 그럼 시월, 십일월, 십이월. 아, 그럼 십이월 말까지 내가, 어, 결정을 할 거야 라고 자기한테 데드라인을 딱 주는 거죠. 자기한테 데드라인을 주고 유예기간을 주는 이유는 뭘까요? 어, 내가 정말 충동적으로 어, 그만두려는 거 아닌가? 왜 충동적으로 퇴사하시는 분들도 사실 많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후회하는 거죠. 충동적으로 퇴사하면 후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는 이직, 후회하지 않는 퇴사가 되려면 자기한테 유예기간을 줘야 돼요. 그래서 뭐 삼 개월을 줬어요. 그럼 그동안 그게 정말 맞는 퇴사인지, 어, 그러면 퇴사를 하고 어떻게 할 건지를 이제 이렇게 가닥을 잡아야 되는 거죠. 그 기간 동안. 이게 딱 정, 시한을 정해놓고 나면 자기도 분명히 이제 그, 그 일정이 있으니까 열심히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아예 달력에다 이렇게 표시하세요. 십이월 며칠까지 자, 결정하는 날 딱 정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시간 동안 열심히 생각을 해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데드라인 정했죠. 그러면 그동안 뭐를 하나 하면, 그럼 어떻게 하고 싶은지 자기 그 인생 플랜을 한번 만들어 봐야 돼요. 삼 개월이라고 치고 전제하고 얘기를 하시자고요. 삼 개월 동안, 자, 십이월 말까지 나 결정해야 돼. 그러면 십, 십일, 십이 해가지고 삼 개월 동안 이 회사 그만둘 건지 말 건지 결정해야 돼. 그러면 그때서부터 자기 인생 플랜 만드는 거예요. 나는 뭘 하고 싶은지, 퇴사하면 바로 이직할 건지, 아니면 그러면 퇴사하고 나서 일단 너무 지쳤으니까 좀 충전하자, 쉬자. 쉬었다가 한 뭐 그럼 육 개월 쉬었다가 아니면 일 년 쉬었다가 그럼 다시 직장에 들어갈 거야. 아니면 뭔가 사업을 시작을 할 거야. 어, 아니면 무슨 뭐 아주 작은 뭐 그런, 어, 뭐 장사를 하든지, 아니면 뭐 프리랜서로 뛰겠어 라든지 자기 결정을 이제 해야 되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 동안 내가 어떤 게 맞는 건지. 그러면, 어, 그 이제 충동적으로 퇴사를 하려는 거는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왜 그 현실 도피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막 누가 막 직장 상사가 너무 짜대가지고 저 사람 보기만 하면 막 숨이 막힐, 막혀 도저히 회사 나오 지옥 같아. 그럼 일단 쉬면서, 그러니까 퇴사할 때 제일 문제가 뭔가 하면, 어, 그래서 퇴사하고 뭐 할 거예요? 라고 물어보면 일단 좀 쉬려고요. <laughs> 그런데 정말 어, 직장생활 오래 하신 분이 일단 쉰다 그러면 이해는 돼요. 그러니까 너무 지쳤으니까. 근데 직장생활 오래 하고 쉬면 더 어디로 움직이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 그 자리에서 이제 그 현직에 있을 때 준비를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 그리고 어, 제일 이제 황당한 경우는 얼마 직장생활 안 했는데 일단 좀 쉬겠어요 라고 하신, 하는 분들은 그거는 쉬겠다는 게 아니라 저 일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그렇게 들려요, 진짜로. 그래서 일단 쉬고, 쉬면서 생각해 보겠어요 라는 거는 나중에 그 후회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 그렇게 세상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하는 방법은 현직에 있으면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현직에 있으면서 그 유예 기간 동안. 그래서 자, 이직할 거야? 아니면 어, 그러니까 쉬더라도 이제 유예 기간 동안 생각해 보고, 아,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면 나 삼 개월 동안 어디 유럽에 가서 배낭여행 하다가 들어와서 다시 직장을 잡아보겠어 라든지 삼 개월 동안 이제 계획을 잡는 거죠. 어, 그래, 그러다가 보면 삼 개월이 지나고, 지나고 나서 갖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해 봤는데 아, 퇴사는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럼 그게 바로 어, 본인한테 맞는 결정이고 삼 개월 지나서 이제 여러 가지 과정, 이제 조사하고 리서치해서 퇴사가 맞아 라고 하면 그건 충동적인 어떤 결정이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를 믿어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유예기간을 준다. 그래서 세 번째 뭔가면요. 자, 이직을 어, 결정을 했을 경우 이제 이직하기로 그 유예기간 동안 생각을 해봤는데 이직이 제일 맞는 것 같아. 지금 뭐 창업을 하기에 내가 돈도 없고 경험도 없고 이직이 맞아. 예. 그러면 이제 이직을 하기로 결정을 했을 때를 전제로 해서 그러면 어떤 거를 체크해야 되는 체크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자, 맨 처음에 내가 그럼 어떤 회사로 이제 가고 싶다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광고회사라 그러면 지금 다니는 이 광고회사보다 더 좋은 광고회사 여기를 가고 싶어. 그럼 거기에 대해서 경력서만 뽑는지도 먼저 서치해야 되는 거고. 자, 그러면 내가 그 회사를 가고 싶은데 그 회사에 갈 만한 실력이 있나? 이거부터 체크해 봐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하면 뭐 영영 이직 못하죠. 일단 뭐 일단 지르고 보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지르고 볼 일이 아니에요, 이직은. <laughs> 자기가 실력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얼마에 팔려야 되는 상품인데 그만큼 상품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는 내 스스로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게 맞죠. 나 실력이 있는가? 그러니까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지금 대리 말년이에요. 지금 이제 기업에서 대리 말년인데 어, 이번에 아무래도 진급이 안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이제 이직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지금부터 벌써 경력 면접 보러 다니세요. 이게 그 직장인들의 그 공통된 생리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는 실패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대리 말년에, 기업에서 대리 말년에 지금 그 이제 경력이 있잖아요. 그러면 면접을 보는 그, 그 경력 이직 그 회사에서 면접관들이 바보가 아닌데 딱 보면 벌써 답이 나오거든요. 아, 왜 대리 말년에 이직을 하려고 하는 걸까? 그러면 진급이 자신이 없나? 고과가 안 좋았나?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이제 그 사람을 뽑아도 약간 문제가 되는 게, 저 회사에서 지금 대리였는데 우리 회사에서 과장을 시켜도 되나? 아니면 또 대리를 시키면 저 사람이 뭐 좋아할까? 그러니까 굉장히 애매한 케이스예요. 이런 케이스. 그러니까 이렇게 애매한 케이스들이 상당히 많아요. 나이가 굉장히 많다든가, 아니면 지금 대리 말년이라든가, 아니면 또 과장을 굉장히 오래 한 케이스라든가, 그러면 아, 진급 안 돼서 이 사람 옮기는구나 알잖아요. 근데 제일 애매한 케이스가 이제 대리 말년, 아니면 진급이 이미 누락이 됐어. 근데 이번에 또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경력 면접 보면 이제 경력 면접관들이 이미 다 알아요. 그래서 실력이 있냐를 따지면 일단 자기의 어떤 직급이 너무 애매하지 않은가, 이것부터 먼저 따져보시고, 그리고 어, 그 직급이 지금 말씀드린 대로 대리 말년인데 지금 아, 진급 안 될 것 같아. 딴 데 가서 이제 막 직원들 보기도 뭐하고 후배들 보기도 뭐하고 후배가 진급되는 거 보는 것도 뭐하니까 나 움직이겠어 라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힘들어져요. 제일 좋은 방법은 여기서 지금 진급이 안 되더라도 여기서 일단 과장 진급하고 움직이는 게 어, 굉장히 그 스무스하게 일단 진로를 이렇게 진행해 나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냉정하게 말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린 뭔가 하면, 그 내 실력이 있는가, 인사팀이라고 하면 나는 채용, 채용 프로세스를 몇 번을 거쳐봤나, 나는 교육 프로세스를, 그러니까 신입사원 뭐 들어왔을 때 교육 프로세스를 내가 완전히 담당해서 몇 번을 한번 쳐봤나. 왜냐하면 이제 이런 걸 확인해 봐야 되는 게, 그 회사로 갔을 때 그럼 채용 프로세스 자 진행해 봐 라고 했을 때 그거 내가 할 수 있냔 말이죠. 내가 교육 프로그램 다 진행할 수 있냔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경험이 없으면 나 실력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냉정하게 스스로 판단을 해야 돼요. 영업이라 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 매출을 자 이만큼에서 이만큼 점프시킨 어떤 그런 어, 나의 스토리가 있나? 아니면 또 뭐 마케팅 같은 경우는 마케팅 어떤 거 어떤 마케팅을 해서 내가 굉장히 성공적으로 어, 그 회사에 가서 인정받을 만한 그런 어떤 어, 실적을 만들어 놨나? 이걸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이런 거 생각 없이 그냥 무조건 면접 그냥 들이받고 면접부터 보자라고 하는 거는 실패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실질적으로 아 나는 실력이 그렇게 지금 그 경력 어, 이직을 할 만큼 어, 제대로 안 돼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면 그것부터 챙기는 게 훨씬 더 어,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어, 이제 직장생활 오래 한 사람으로서 그렇게 간곡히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한번 파악해 보세요. 나는 그 회사에 가서 들이밀, 내가 나 이런 사람입니다 하고 실력이 있는지, 그게 없으면 이 회사에서 진짜 월급 받으면서 그런 실력을 쌓는 게 가장 어, 지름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 부분 뭔가 하면요, 체크포인트. 평판에 대한 문제인데요. 회사 어딜 가나 그 전 회사의 평판 따라다닙니다. 모를 것 같죠? 작은 회사라도 다 알아요. 그리고 특히나 헤드헌팅 통해서 움직이시는 경우에는 그 헤드헌터들이 전화하죠. 이게 지난 예전 회사 아니면 그 회사에 지금 채용을 결정해 놓고 그 회사에 있는 사람들이 예전 회사에다 전화할 수도 있어요. 그렇, 어, 아니면 헤드헌팅 회사에다가 이제 확인해 달라고 이제 요청을 하던지, 그렇게 되면 이제 평판이 다 드러나는데, 혹시 이 회사에서 뭔가 이제 사고 쳐서, 이제 본의가 아니게 사고 쳐서, 아니면 평판이 굉장히 나빠서 그렇게 해서 이제 이직하게 되는 경우는 이제 채용이 취소되는 어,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회사에서 채용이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만약에 이 회사에서 이제 뭔가 문제가 있었어. 그래서 이제 평판이 나빠. 그러면 이 회사에서 회복하고 움직여야 되는 게 그것 또한 지름길입니다. 오늘 너무 냉정하게 말씀드리죠. 그 이직이 너무 하고 싶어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 이직하지 말란 소리야? <laughs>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정말 팩트입니다. 그래서 어, 평판 챙기시고 실력 냉정하게 한번 챙겨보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직하면 뭐가 좋아지는데? 이거를 갖다가 스스로 한번 이렇게 노트를 꺼내놓고 이렇게 반으로 나누시는 거예요. 노트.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직하면 좋아지는 점, 그 다음에 이 회사에 그대로 있는 게 좋아지는 점, 열 개씩 적으세요. 열 개씩. 그래서 가만히 들여다보는 거죠. 객관적으로. 아, 뭐 이러느니 그냥 이 회사에 있는 게 낫겠어 라든지, 아니야, 이직하면 최소한 이런 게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해 라든지 본인이 판단해 보는 거예요. 실력이랑 평판이랑 이런 걸 다 포함해서. 자, 그렇게 해서 어, 아, 내가 이제 핵심 역량이 있는 사람인가, 아, 경력 이직을 해도 분명히 아, 나는 나의 그 이제 연봉을 더, 실력을 인정받아서 연봉을 더 많이 받고 더 좋은 회사로 점프할 수 있어 라고 하면 무조건 이제 과감하게 대쉬해 보는 거죠. 어, 그 어떤 일에 이제 도전하는 거는 본인이 본인을 일단 정확하게 판단하고 도전은 하는 게 맞는 거지, 우리가 막 청소년도 아닌데 너무 무모한, 무모한 도전은 결코 어, 본인한테 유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모하지 않은 정말 논리가 있는 도전, 그게 어, 본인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점이라고 아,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자, 네 번째 볼까요? 이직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렇게 하면 실질적으로 이제 확정이 된 후에 그때에 아주 또 이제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 건데요. 어, 유예기간 동안 생각해서 이제 이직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어느 회사로 이제 옮길지 다 정해서 이제 확정 끝 났다고 이제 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체크 포인트. 자, 첫 번째. 완전히 입사가 그쪽에 대해서 이제 확정되기 전까지 이쪽 회사에다 아무 말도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왜 보통 마음이 붕 떠서 뭐, 아, 이거, 이거 또 팀장하고 친한데 나중에 얘기하면 팀장이 서운해 할 수 있으니까 미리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직이 확정되기 전에 얘기했다가는 부작용만 많이 생깁니다. 어, 그, 아무리 친했던 선배라고 하더라도 이직한다는 후배가 이쁠 리는 없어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서운해요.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생각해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예뻐라 예뻐라 했는데 결국 너도 이직하는구나. 하여튼 뭐 잘해줘봐야 하여튼 소용없어. <laughs> 이런 생각 들기 쉽죠. 그래서 아, 그게 뭐 배신하는 거 아니에요. 보-, 다들 본인의 목표를 위해 살기 때문에 절대로 확정된 다음에 얘기를 해도 그건 미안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확정된 다음에 얘기하지 전에 제발 이직한다고 그렇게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얘기해 놓으시면 어, 잘못하면 굉장히 실없는 사람 될 수 있어요. 실없는 사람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그 만약에 막 붙잡아서 또 그냥 못 이기는 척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그게 한 번, 한 번만 그 카드를 쓰셔야 돼요. 딱 한 번만. 나 이러면 정말 퇴직합니다. 이런 카드는 딱 한 번만 쓰셔야 되는 거고, 그 여러 번 쓰시면 굉장히 실없는 사람 되고 신뢰감 잃고 어, 굉장히 본인의 이미지에 안 좋습니다. 그래서 확정 직전에는 제발 말씀하시면 안 되고, 두 번째는 뭔가 하면 확정하고 나서 이제 뭐 한 달이든 두 달, 한 달 반이든 이제 그 퇴직한 날짜 결정 나잖아요. 이분이랑. 그러면 그때부터 근태를 확실하게 챙기셔야 돼요. 절대로 지각하면 안 되고, 어, 제대로 근무해야 되는 거고, 보통 때 약간 땡땡이를 쳤다고 해도 그때는 정말 더 열심히. 왜냐하면 자기 이미지를 좋게 남겨놓는 게 나중에 다시 안 볼 사람들 같지만 다시 다 봅니다. 그리고 그 얘기가 다 돌기 때문에 자기 이미지 마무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인수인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는 완전 기본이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회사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이제 입을 딱 닫으셔야 돼요. 그전에는 뭐 회사 이것도 문제야 저것도 문제야 뭐 이런 거는 정말 윗분들한테 말씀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정말 잘못됐어 라고 얘기를 했다 손 치더라도 퇴사 딱 결정되고 나면 이 회사 사람 이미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회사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는 절대로 하지 않는 거 굉장히 중요한 매너고요. 결국 자기 스스로를 위해서예요. 그 회사 분위기 망치지 않는 거. 이제 퇴, 퇴사 확정된 사람한테 이제 그, 그런 얘기가 이제 나오게 되면 그게 굉장히 부풀려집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또 중요한 얘기는 자기하고 소원하게 지냈던 사람들 있잖아요. 자기하고 소원하게 지냈던 사람하고는 풀고 가는 게 맞아요. 이미 퇴사가 확정되고 이제 이직이 결정됐어요. 그러면 이제 그 자기하고 소원했던 사람들한테 가서, 아, 저기 만약에 김대리면 김대리 그 저기 내가 나 때문에 많이 좀 서운한 거 있었지. 이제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됐던 것 같네. 이제 정말 풀자. 나 이제 이직하고 이러니까 어, 나중에 뭐 우리 어, 밥이라도 한 끼 먹고 저기 그 뭐 한 번씩 때때로 연락하면서 지냅시다. 이렇게 마무리 해놓는 게 어, 본인의 어떤 그런 그런 자기 품위, 자기 품격, 자기 상품성, 어떤 그런 것들, 모든 나의 모든 어떤 그런 그 가치를 올리는데 아주 중요하지만 보통 사람들이 잘 안 하죠, 그런 거. 근데 아주 중요하고 어, 나름 쉬운 방법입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마무리에 대해서 유종의 미를 거두고 하는 거, 직장인이니까 그래요. 어디서 어떻게 다시 만날지, 그리고 내 얘기를 그들이 어떻게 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마무리를 잘 해놓는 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다음번에는요, 아예 그 이제 이직이 아니라 은퇴를 결정했을 경우에 어떻게 은퇴 준비를 하는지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아, 자, 가을인데요. 그 굉장히 싱숭생숭하고, 아, 나의 앞날, 내 인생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해서 이직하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이 프로세스를 어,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성공적인 이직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